안녕하십니까. 인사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민경욱입니다. 네. <laughs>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마치 서울 집회에서 인사할 때 박수를 쳐주시는 것 같이 이렇게 쳐주시네요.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감사하고요. 저희는 한국에서 지난 2020년 4월 15일 이상한 선거 결과를 받아든 그 순간부터 오늘까지 싸워왔습니다. 그 싸워올 때 많은 어려움들, 또 많은 그 탄압, 다음에 조롱, 이런 것들이 이제 있었지요. 근데 그것을 여러분들의 그 응원으로 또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지금까지 잘 이겨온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이 부정선거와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움직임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4월 15일, 16일 그때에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확신을 한 사람은 전 세계에서 뭐 10명 안쪽이었을 겁니다. 제가 이제 그쪽에 한 사람이었고요. 그래서 싸워올 때 너무나 많은 그 힘들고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동감해주거나 함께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함께 믿어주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확신을 갖고 싸우다 보니까 한두 사람 이제 늘었고요. 또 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제 주위에 같이 부정선거를 갖고 싸워주는 사람이 저희를 배반하고 또 없다고 그러는 쪽으로 간 사람도 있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늘어오다가 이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로 구성된 국회가 독재를 함으로써 대통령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래서 그 좌절감의 표시가 아마 저는 비상계엄이라고 생각하는데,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제 믿음을 갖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 과정에 지난 6.3 그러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는 세상이 바뀌는 줄 알았는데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그 엄청난 일이 벌어졌고요. 그래서 우파 대통령을 두 분이나 우리가 이제 잃게 되는 그런 속상한 일을 우리가 겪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6.3 대선 대통령 선거가 갑자기 치러지게 됐는데, 그때 옆에 지금 계시는 제가 존경하는 모스탄 대사님을 비롯한 네 분의 국제선거 감시단이 조직이 돼서 한국에 들어와서 선거 전후 해서 12일 동안 활동을 벌이셨습니다. 이거는 참으로 감개무량한 일이었는데요. 4년 전은 아니고 그때 선거가 지난번에 이제 선거가 한번 있었을 때 국제감시단 한번 조직해서 선거 전후 전 과정을 좀 살펴보게 하면 어떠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시면 15일 동안을 자택 격리를 하고 그 이후에 병이 없다고 그러면은 또 나가서 활동을 좀 하시다가 본국으로 들어가면 본국에서도 또 그 쿼런타인이라고 하죠. 그 시간을 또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초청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네 분이 들어오셔서 12일 동안이지만 아주 알찬 활동을 하셨고, 그때 이 네 분이 들어오실 때 인천공항에서 아주 정말 감격스러운 모습이 있었는데요. 1000명이 넘는 국민들, 환영 인파가 전국에서 자발적으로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분들 오시기 전에 뭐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하면서 공항이 떠나가라 3시간 동안을 이렇게 chanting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한 게 외국 사람들이 보면 3시간 동안 이렇게 입국한 사람들이 보면 아마 Stop the Steal이라는 그 팝 그룹이 들어오려고 하는 모양이다. <laughs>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Stop the Steal 하면서 막 성조기하고 태극기를 이렇게 흔들면서, 그래서 여기 오신 네 분이 너무 감격스러워 하셨습니다. 아, 이게 이 부정선거를 막아달라는 열망이 이렇게 강하구나, 이런 걸 이제 느끼셨을 겁니다. 그때 계셨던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젊은이들이에요. 부정선거 싸움을 벌이는 지난 5년 동안 우리가 시위를 벌이면은 시위와 집회에서 가장 많은 분들은 허리가 이렇게 다 꺾어지신 70, 80대, 90대 이런 분들이셨습니다. 그게 항상 가슴이 아팠어요. 왜냐? 그분들은 60년 전에 부정선거, 3.15 부정선거 때에도 10대, 20대에서로 학생들로 세상에 나와서 그 데모를 하고 부정선거를 외쳤던 분들입니다. 그러면은 60년 뒤가 되면은 또 젊은이들이 나와서 이렇게 싸워줘야 될 텐데 젊은이들 하나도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정말 가물에 콩나든 몇 분 계셨고 나머지는 전부 그 노년층이셨어요. 그래서 그게 감사하기도 하면서 참 죄송했었는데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후에는 젊은이들이 깨어났습니다. 그게 정말 저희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 같습니다. 그 젊은이들은 싸우는 방식도 달라요. 다음에 이해도도 빠르고 싸우는 방식도 이 노래를 만들어내는데 어느 순간에는 하루에 하나씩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부정선거와 관련된. 다음에 이 동영상들도 그렇게 나오고 해서 이제 드디어 좀 마음을 놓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는 이재명이 그 공산주의자고 친북 친중주의자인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망했다. 망한 거 맞습니다. 망한 거 맞는데 이 망한 거 속에서 이게 올라오는 싹을 틔우고 올라오는 큰 나무처럼 이 젊은이들이 이 위험성, 이 위기를 깨닫기 시작한 것은 우리에게 큰 희망을 주는 그런 이유가 될 것입니다. 여기 오면서 이제 듣게 된 굉장히 좋은 이제 소식은, 여러분도 워싱턴에서 있었던 이틀 전에 있었던 기자회견을 지켜보셨죠? 네. 그런데 그 시간이 한국에는 새벽 1시였거든요. 근데 그 서울역 광장에 수천 명의 인파가 모여가지고 그것을 생방송으로 이제 지켜봤습니다. 지켜보고 그랬는데 그 성공적인 기자회견이 끝났습니다. 근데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분들이 한국에서 12일 동안 활동을 하면서 모두 5개의 보고서를 작성을 하셨었는데 그 보고서 내용을 하나로 이렇게 종합을 해서 종합 보고서, 최종 보고서를 완성을 시켰거든요. 근데 오늘 차를 타고 오면서 이제 들은 좋은 소식은 그 최종 보고서가 법무부, 미국 법무부와 미국 DNI죠. DNI 그 실에 전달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지금 이제 새벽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걸 띄워놨더니 많은 분들이 그걸 보고 막 퍼나르고 있어요. 벌써 뭐 수백 번의 공유가 있었고 좋아요 뭐 이런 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대사님께서도 말씀하시겠지만 그 내용은 굉장히 충격적인 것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재명을 대북 제재와 관련된 국제 법규를 위반한 혐의가 분명하니 이에 대한 이재명에 대한 수사나 제재를 바로 시작을 해야 한다. 이런 아주 충격적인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예.
예, 근데 그런 내용을 담은 그 최종 보고서가 법무부와 DNI는 미국에 있는 뭐 CIA, FBI를 비롯한 18개의 정보기관을 아우르는 굉장히 큰 조직이죠. 그 총국장한테 그게 들어갔으니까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이제 하게 될 거고요. 법무부에 그것을 준 것은 이 사건에 대한 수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전달이 된 거니까 그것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는 존경하는 모스탄 대사님께서 좀 이따 설명을 잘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우리들이 싸워올 때 외로웠습니다. 제가 5년 전에 와서 똑같이 여기 이제 그때 뵀던 목사님들 다들 계셔요. 예, 계시는데 5년 전에 왔을 때는 외로웠죠. 혼자 와서 싸웠습니다. 싸웠는데 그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 그다음에 황교안 대표님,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요즘 나오는 전한길 강사, 이영돈 PD 뭐 이런 분들, 다음에 젊은이들, 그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외롭지 않고 지금 세상이 다 망했지만 이걸 다시 뒤집어 갈 수 있는 우리가 이제 힘을 얻고 갖고 있을 거라고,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망했다고 얘기를 하느냐? 선거 제도는 지금 이제 고착이 됐습니다. 지금 있는 거는 민주적인 선거 제도가 아닙니다. 사전투표에서는 항상 여기도 영화를 보셨지만 항상 같아야 되는 게 대수의 법칙, law of large numbers 해서 대수의 법칙에 따라서는 사전 관내 투표, 사전 관외 투표, 당일 투표, 그리고 전체 투표, 이게 모두 비슷해야 하거든요. 근데 그게 항상 틀리고 틀리는 게 10% 이상 틀리고 항상 민주당에게 유리해요. 그 서울에 49개의 지역구가 있는데 그 지역구에 있는 지역구는 전부 다 10% 이상 민주당 후보가 유리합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 49개 말고 서울에 있는 동의 수가 425개 동인데 425개 동에 하나하나를 들어가 봐도 425개 동이 일률적으로 10%씩 다 사전투표가 민주당에게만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걸 고치면 되지 않냐? 고치는 걸 누가 고칩니까? 법으로 고쳐야 되는데 법으로 고쳐야 된다는 거는 국회의원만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국회의원의 198석, 192석이 민주당이고 108석이 국힘당인데 그 사람들이 그걸 왜 고치겠습니까? 제가 민주당 의원이라도 안 고치죠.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고착화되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은 이거 우리는 바로 지금 그 독재 국가로 갔다 이런 겁니다. 모스탄 대사님이 어저께 그저께 이재명 이라는 사람이 어렸을 때 동네에 있는 어린 여성을 뭐 성폭행하고 죽였다. 그 혐의로 소년원에 갔다 왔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꾸며낸 게 아니고 있는 기록이지요. 그런데 이제 서울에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게 뭐냐면은 나이가 저랑 동갑이네요. 보니까 1963년생인데 지금 64년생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 나이를 고쳤다는 겁니다. 고쳐야지 자기에 따라오는 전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런 일이 있으니까 민주당에서 무슨 법을 만들었어요? 그 미성년자가 뭐 죽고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잡아서 벌을 주도록. 그러니까 이재명의 과거 이야기를 꺼내지 못하도록, 꺼내면은 벌을 주도록 하는 법안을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독재가 아주 심각한 독재가 만들어진 거죠. 앞으로 가만 놔둔다면 5년 동안 우리나라가 얼마나 어떤 형태로 망가질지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무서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젊은이들 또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고 그 다음에 미국 같은 이 우방국에서 이런 잘못된 것을 그냥 놔두지 않고 함께 힘을 합쳐서 이제 법의 심판대에 세운다면, 그리고 선거가 부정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정당한 대통령이 아니라는 것을 세상에 알릴 수가 있다면 그런 우리나라가 많이 망가지는 것, 이런 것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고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 더 많이 있지만 훌륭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마이크를 넘기고, 이게 끝나고 혹시 질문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면은 궁금하신 것에 대해서 제가 더 정성껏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to see you all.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I believe that I'm on a mission and calling given to me by God to try to help the land of my birth.
저는 제가 태어난 곳에 대한 하나님께 받은 사명과 소명으로 이 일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There are various people who are close to me and care about me, who think I shouldn't be doing this work because it's too dangerous.
제 주위에 여러 지인들, 여러 친구들이 이 일이 너무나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저를 위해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Even after the press conference, there have been various people in leftists in Korea who have been threatening me.
심지어 기자회견 이후에 한국에서 좌파 진영에 있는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이 저를 협박성의 여러 가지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을 압니다.
One of them said, "We're going to keep him from walking on American soil."
그 중에 하나는 다시는 로스탄 대사가 미국 땅을 못 밟게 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Last I checked, I'm walking on American soil.
제가 마지막으로 체크해봤는데요. 제가 지금 미국 땅을 밟고 있습니다.
This is America, isn't it?
여기가 미국이죠?
I'm not doing this because I'm crazy and reckless. I'm doing this out of sense of calling, and I'm doing this out of a deep sense of care. And this is, I don't know all the ways or time or how God is going to save Korea, but I believe he will save Korea.
저는 제가 정신이 나가거나 아니면 무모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리고 언제 이 일을 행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한국을 살리시리라 믿습니다.
It's interesting, after what I said a couple days ago, Lee Jae-myung, according to Dr. Tara O, said, people who murder and steal can still be good people.
그리고 나서 최근에 타라오 박사님께서 X에 공유하신 내용 중에 이재명이 어떤 무모한 어떤 잘못을 저지른 사람도 사실은 착한 사람들일 수 있다라고 발언을 했다라고 들었습니다.
So people who do terrible evil can be good people?
그래서 무모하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일 수 있다고요?
I don't understand.
저는
Is this a confession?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포용하려는 것입니까?
The thing is, you do have a really serious situation in Korea.
실상은 지금 한국의 현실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The election monitoring team, we looked in depth at the Korean election.
저희 국제선거감시단은 한국에 직접 가서 선거가 일어나고 있는 그 현 상황을 굉장히 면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And it was even worse than what we expected.
그리고 그것은 저희가 거기에서 직접 보았던 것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Like I said a couple days ago, I wish none of this was true.
제가 기자회견에서도 며칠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모든 것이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I do not wish election fraud for any country.
부정선거가 그 어떤 국가에서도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I don't want election fraud to be going on in Korea, the United States, or anywhere else.
한국이든 미국이든 그 어떤 나라든 이런 부정선거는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There was a test given to high school students from the most industrialized countries, including Korea and the United States.
가장 발전이 많이 된 한국이나 미국을 포함한 선진 국가에서 고등학생들을 상대로 어떤 설문조사가 이루어졌는데요.
They asked the students before they took the test, where do you think you will place amongst the most industrialized countries in this math test?
그리고 그 수학 문제에서 학생들에게 이 여러 국가들 중에서 가장 선진국을 꼽으라면 어디겠냐라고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Well, the Americans, of course, said that they would be first.
당연히 미국인들은 미국이 첫 번째라고 하겠죠.
The Koreans said they would be last.
하지만 한국인들은 아마 한국이 마지막일 것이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But the actual results were that the Koreans were first and the Americans were last.
하지만 진짜 그 문제의 답은 한국이 1위였고 그다음 마지막이 미국이었다고 합니다.
And in this country of Korea, where the level of math is high, in fact, the highest among its industrialized countries, you have so many things that don't make mathematical sense.
그리고 수학적으로 그리고 산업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고 선진국이 된 이 한국 땅에서 수학적으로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You had three different citizen groups who went to be election monitors to all the different voting sites in the country.
세 가지의 시민 단체들이 선거 당일에 가서 투표소에서 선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목격하였습니다.
They were carefully counting each voter as it came to the station.
그리고 선거 투표소에 가서 몇 명의 유권자들이 출입을 하는지 그것을 한 명 한 명 카운트를 했습니다.
But many times, the NEC's official statement of how many votes there were was higher than the counts that were manually and carefully counted.
그리고 많은 부분 선관위에서 발표했던 그 한 특정 투표소에 들어왔던 유권자들의 명수와 실제로 시민단체들이 거기 가서 세었던 유권자들의 수가 달랐습니다.
It is simply mathematically impossible for there to be more votes than there are registered voters.
거기에 그 한 지역에서 거기에 가입된 유권자들의 수보다 실제 투표수가 더 많이 나왔다는 것이 가장 간단하게 수학적으로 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And yet there were various districts with more than 100% there.
하지만 이런 일들이 여러 지역에서 100% 일어났습니다.